자, 지금 선주가 옆에서 아침을 준비하고 있는데 이 와중에 컨텐츠 하나 찍어보려고 카메라 켰습니다. 오늘은 일단은 그 전에 제가 지금 너무 꼬질꼬질합니다. 자고 난 바로 직후입니다. 머리도 부시시 할 거고 세수도 안 했기 때문에 막 엉망진창인데, 그래도 조금 있으면 바로 철수해 가지고 가야 되기 때문에 이게 지금 씻고 뭐 이렇게 해가지고 컨텐츠 찍을 그런 시간이 없어요. 그래서 몰골 이런 점 양해를 부탁드립니다. 지금 12월 연말인데 연말 결산으로 선주랑 저랑 엊그저께 캠핑 요리에 대한 결산도 한번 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동계 캠핑에 대한 결산도 했는데, 우중캠핑 컨텐츠 얘기하면요, 저희가 그동안 이제 영상 유튜브 운영하면서 우중캠핑 영상들을 많이 찍었습니다. 그 중에서 진짜 재밌는 것들, 고른 것들 정리해 가지고 저희가 말씀해 드릴게요. 그래서 지금 추운 겨울이지만 그래도 비 맞는 영상, 비 맞는 캠핑 좋아하시는 분들 많으시니까 추천 들어갑니다. 자, 첫 번째로 올 여름에 찍은 이제 영상인데요. 비가 완전 억수같이 퍼부었던 날의 영상입니다. 그래서 막 시원하게 그냥 어떻게 보면 겨울에 보면 춥겠죠. 아주 춥게 그냥 우중 캠핑을 즐길 수 있는 영상. 어디서 보냐면
여기, 여기, 여기.
여기서 보실 수가 있습니다. 비가 억수같이 내리고요.
왜 우리 텐트 안에 그거 비 들어온 거?
그렇지. 자다가 텐트 안에 막 비가 들어오고요. 그 다음에 미령 언니도 함께한 우중 캠핑입니다. 엄청 조회수 많아요. 한 10만 조회수 나왔어요.
아, 진짜 그렇게 많아?
많아. 10만 조회수 나오시니까 재밌으니까 또 10만 조회수 넘었겠죠. 그러니까 여러분들 케이수환의 우중캠핑 비가 억수같이 편 놓치지 마시고 꼭 시청하시기 바랍니다. 선주가 라면 끓였는데 라면 먹으면서 계속 들어갑니다.
라면 먹으면서 한다고?
예.
세상에 이런 콘텐츠는 없었다.
물 한번 먹고.
먹방이야, 컨텐츠야?
일석이조 두 개입니다. 두 개 다 도전하는 겁니다. 아, 왜 그러냐면 <clears throat> 원래는 아침 먹고 선주랑 같이 한 편 찍고 가자 이러니까 선주가 그럴 시간 없다고, 여기는 퇴실 시간 11시 꼭 지켜야 된다고. 그래가지고 어쩔 수 없이 지금 먹으면서 세수도 안 하고 팅팅 불어가지고 엉망진창인데 이렇게 찍고 있습니다. 그래서 나중에 편집할 때 내 몰골에 너무 엉망이면 잘라가지고 이렇게 TJ쌤님처럼 몸통만 나올 가능성도 조금 있습니다. 예. 자, TJ쌤 홍보를 제가, 예, 소환해가지고 약간 짬 홍보를 해드렸습니다.
뜬금없이 TJSM으로 소환됐어?
TJ쌤. 예. 자, 그리고 두 번째 우중캠핑. 우리, 고길동 캠핑장 갔을 때 갑자기 아침에 엄청 화창하고 날씨가 너무 좋았어요. 너무 화창하고 너무 좋았는데 갑자기 소나기가 막 팍 내립니다. 그래가지고 바람도 강풍이 불어가지고 폴대가 막 타프가 막 들썩들썩 하는 거.
꼴대 잡아, 그거.
폴대 꼭 잡아!
세 명이서 꼭 잡고 나 폴대 날아갈까. 잡아, 폴대 잡아, 폴대. 폴대 잡아, 폴대. 꼭 잡아, 꼭 잡아. 봐.
폴대 잡고 있는데 웃고 있어.
그래. <laughs> 그런 영상이 있습니다. 그거 여러분 재밌으니까요. 꼭 보십시오. 정말 이때는 비의 그 강도가요, 어마어마합니다. 소락비, 여러분들 소락비들 파워가 강하잖아요. 바바바바박 합니다. 땅속을 막 파고 들어갈 듯이 비가 내리는 그 우중캠핑, 그거 꼭 보십시오. 어디서? 여기서 보시면 됩니다.
아빠 발이 너무, <laughs>
그랬어?
아빠 발이 너무 바빠요.
라면 먹어.
그 다음에 일단은 또 하나 더 뭐 있을까?
뭐였지? 우리는 그거, 나는 그거 좋아.
잠깐, 잠깐, 잠깐.
매봉 힐링.
잠깐이긴 한데 어쩌겠노? 그냥 하지. <clears throat> 자, 선주는 뭐가 좋다고?
나는 저기 매봉 힐링.
아, 그것도 진짜 좋았지.
진짜 그 영상이 나는 우중캠핑 중에 제일 좋아.
그거는 호구.
응.
카메라는 왜 이런 거예요?
어?
카메라는 왜 그런 거예요?
카메라 옮겼냐고? 엄마 쪽 나오게 하려고. 자, 그래서 그거는 폭우캠핑.
폭우 캠핑인가?
폭우 캠핑.
폭우 캠핑, 아무튼 그것도 우중 캠핑이잖아.
응, 좋지. 저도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좋지.
응. 난 그게 제일 좋아.
<clears throat> 그게 이제 가족이 그 폭우 캠핑이라고 돼 있고, 가족이 뭐 폭우 캠핑을 뭐 대비하는 뭐 방법인가,
응. 즐기는, 대비하는, 마주하는 자세?
마주하는 자세 뭐 이런 뭐 그런 어떤 제목으로 들어간 거 있습니다.
네. 그 수영하는 거요?
그렇지.
응.
자, 그거 재밌으니까 여러분 꼭 챙겨보시기 바랍니다. 어디서?
여기서.
맞습니다. 맞습니다. 예, 맞습니다. 자, 아니야.
여기서인가? 여기선가?
이거 좀 치울까?
괜찮아. 나도.
여기서예요? 여기서예요?
여기.
자, 세 개 얘기하고, 그 다음에, <clears throat> 또 우중캠핑 뭐가 있을까?
글쎄.
요번에.
저번에.
저번에 라온?
라온. 아, 맞다.
아, 라온.
잠깐, 잠깐, 잠깐. 자.
자, 김나은 씨. 그 다음에 또 우중캠핑 하나 추천해 주십시오.
라온이요.
라온 캠핑장 우리 출발할 때, 그지?
아, 그때.
출발할 때 캠핑 가는 날 비가 왔습니다. 이번에는 겨울 캠핑, 겨울 캠핑.
그러니까.
그렇게 겨울비가 내리는 우중 캠핑입니다, 여러분. 또 시즌하고 딱 맞아 떨어지는 거잖아요, 그죠? 그래서 겨울에 겨울비가 내릴 때 비 맞으면서 우비 입고 막 텐트 치고 뭐 이런 거 있습니다. 야, 겨울 제목 자체가 아마 캠핑 가는 날 겨울비, 우중캠핑 그래도 좋다 뭐 이런 제목으로 있는 영상인데, 그거 어디서?
그렇게 만들었어.
여기서.
그렇죠, 그렇죠. 여기서 확인하시면 보실 수가 있습니다.
라면 더 줘? 아니, 이제 없어, 라면.
응?
한 갑 하나밖에 안 끓였어. 밥 말아 먹어.
응. 맛있다. 그리고 그 다음은
아, 그렇지.
밥 좀 말아줘. 밥 좀 말아줘. 여기에서 볼 수 있습니다.
<laughs>
밥 말아주세요.
응.
자, 그리고 또 하나 또 추천드려야죠. 이번에 추천드릴 또 이제 컨텐츠는요, 아침에 비가 추적추적 내리는데 저희가 맛난 요리를 해 먹습니다. 그래서 비와 요리가 계속 서로 교차하는 형태의 영상인데요.
아, 우리 항마을 갔을 때?
항말 캠핑 갔을 때, 자, 우리 그때 무슨 요리를 해 먹었죠?
그때 그거, 닭갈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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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아, 그때 끝맛이었는데.
그 영상. 이게 또 밖에는 비가 팍 추적추적 내리는데 안에서 막 지글지글하면서 막 빗소리와 이 요리 소리가 서로 경쟁이라도 하듯이 막 지글지글 추적추적 추적추적 지글지글 지글지글 추적추적 추적추적 여기서 확인하십시오. 네.
아빠 왜 저래?
<laughs>
<laughs>
자, 그 다음에 또 한번 보자. 뭐가 있는지.
너무 이제 나오는 거잖아요.
뭐 어때?
삐리삐리삐. Come on baby 즐거라고 먹자. 그래도 요거도 재밌다. 요거도 많이 봤다.
응, 응, 응. 그것도 우중 캠핑이야.
자, 그리고 캠핑 가는 날 호우경보가 내린 날이 있었습니다. 근데 호우경보가 내렸지만 저희는 이제 캠핑을 감행을 하는데요.
7시 현재 수도권과 강원도는 돌풍과 벼락을 동반한 시간당 30mm 이상의 강한 비가 쏟아지며 호우특보가 발효 중인데요.
작게 해요.
자, 시작. 안전, 안전, 안전 캠핑! 그거 재밌게 보셨다는 분들 많으시거든요. 그러니까 그것도 한번 챙겨 보십시오. 그래서 제목은요, 호우경보 오프로드 캠핑, 요렇게 이제 제목이 되어 있는데요. 그거 또 재밌게 보실 수 있으니까 꼭 챙겨 보십시오. 어디서? 아유, 눈이 왜 이래? 아유, 눈곱이 꼈나? 여기서 보시면 됩니다. 재밌는 거 선별해서 보여드려야 되니까. 자, 그리고 저희가 이제 저기 한번 비가 많이 와가지고요, 태풍급으로 비가 와서 바람도 불고, 그래서 텐트가 박살이 난 아수라장.
언제?
아,
아, 노을 캠핑장?
그렇죠. 그 영상도 제법 많이 보셨어요. 요거 지금 이제 요거는 저희들이 유튜브를 할 때 찍은 게 아니라 유튜브 하기 전에 찍은 건데, 찍어 놓은 그 영상 몇 개 가지고 저희가 컨텐츠로 이후에 유튜브로 활동하면서 만들어서 올린 영상이 있습니다.
그치.
요거 나레이션으로 들어갑니다. 나레이션. 요거 한번 챙겨보십시오.
그건 진짜 제대로 폴대 잡았는데, 그지?
요거, 그거 재밌게 보셨다는 분들도 많았어.
<laughs>
자, 그래서 요거 어디서 보면 되죠?
여기세요?
예, 막 타프가 막 뭉거지고 막 아수라장이 되는 거 보실 수 있습니다.
<laughs> 어? 저희 폴대 저기 그거 뭐지? 그 텐트 폴대 다 휘어지고 막 무너지고 저희 그거 매점으로 대피했었잖아.
그렇지, 매점으로 대피했었지. 그 다음에, 그 캠핑 끝나고 난 뒤에 우리 그 텐트 AS 받으러 갔잖아.
응.
아, 그렇죠.
<laughs> 찢어지고.
요거, 맞습니다.
저는 정신 없었는데 엄마 아빠는 막 찍는다고 그래.
자, 그래서 여러분들, 꼭, 챙겨보시기 바랍니다.
너 정신 없어 하지 않았어. 너 재밌어 했어.
네?
<laughs> 그때 엄마 저거 봐 그랬어.
언제요? 에?
<laughs>
그 다음에 이거는 이제 저기 우중 캠핑은 아닌데, 아까 그 노을 캠핑장에서 그 텐트랑 엉망진창이 되고 망가져 가지고
에?
응.
이 강풍에 대한 무서움, 그 다음에 이제 그리고 난 뒤에 이제 텐트 AS 받으러 가는 영상도 짜투리 영상이 있거든요. 근데 요것도 10만이 넘었어요.
아 진짜?
관심이 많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제목이 보면 강풍의 무서움, 공포의 시간 덜덜 이래가지고 또 영상이 있습니다.
이것도 띄워줄까요?
요것도 같이 한편 세트로 모아서 보십시오. 어디서?
여기서요?
그렇죠.
<laughs>
예. 자, 그리고 여러분, 이 겨울에 저희들이 한 번씩 이제 카라반 캠핑을 갔거든요. 카라반 캠핑 때 또 우중 캠핑, 요것도 절묘합니다. 그날은 또 번개도 치고 그랬어요.
그래, 천둥번개 완전 하늘이 무너지는 것 같았어.
천둥번개.
번쩍번쩍 뭐 이런 날에 저희가 이제 카라반 캠핑을 간 적이 있는데요. 그것도 재밌습니다. 이 카라반 안에서 이게 빗방울 소리를 들으면서 운치 있게 캠핑을 즐겼던 겁니다. 자, 그거 어디서 보면 될까요? 여기서 보시면 됩니다. 네. 잠깐만, 아빠도 한번 볼게요.
저도 보고 싶은데.
아, 또 있다, 또. 비바람이 불어서 텐트가 막 들썩들썩 하는 영상이 있는데, 요거는 이제 제가 솔캠으로 전망이 아주 멋진 동강 전망 자연 휴양림에 제가 솔캠으로 갔을 때 비바람이 들썩들썩 하면서 텐트가 막, 아, 비바람이 들썩들썩이 아니라 바람이 불어서 텐트가 들썩들썩 하는 영상이 있습니다.
아, 아.
요거 나름 재밌습니다. 요거 제가 솔캠으로 간 또 의미가 있는 그런 캠핑이었죠. 예, 그거 어디서 보면 되죠? 예, 여기서, 예, 보시면 됩니다. 예, 아, 예, 예, 여기서, 아, 예, 아, 예, 예. 자, 여러분들 우중캠핑 좋아하니까 이렇게 결산해가지고 저희들이 또 정리해서 총 정리해가지고 보여드리는 겁니다.
우리 마음대로 연말결산.
우리 마음대로 연말결산입니다. 자, 그 외에도 우중캠핑 영상들이 꽤 있는데 오늘은 여기까지 결산하도록 하겠습니다. 왜? 이 제가 이 말하면서 이 밥 먹으면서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말을 계속 하니까 밥을 제대로 못 먹어서 이게 국물이 밥이 국물을 먹어가지고 너무 이제 뻑뻑하게 국물이 모자라는 상태가 됐습니다.
밥을 먹을.
국물 이제 없어.
예, 예, 밥을 말아가지고 이게 죽처럼 됐는데 걸쭉해져가 다시 밥이 되는 그런 과정을 지금 겪고 있습니다.
라면밥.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여러분들 또 결산할 컨텐츠들이 있으면 뭐 이렇게 또 한번 정리해가지고 한번 올리도록 하고요. 이번에 이제 킨텍스 캠핑장에 캠핑을 왔는데 2박 3일간 왔었어요. 많은 또 재밌는 이야기 또 올라가게 될 거니까 여러분들 잊지 마시고, 예, 해주시고요.
뜨는 거 아니에요?
좋아요.
여기서 또 뜨는 거 아니에요?
아, 시끄럽습니다. 예, 자, 여기서 이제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새로운 영상으로 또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아이고.
아이고, 조심, 조심, 조심.
<laughs> 괜찮아.
조심, 조심, 조심. 자, 안녕할 기회 줄게, 내가. 안녕할 기회.